생각을 물어요. 네 생각은 어때? 이유를 물어요. 왜 그렇게 생각하니?
따라해보자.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아하 아하 그렇구나. 하브루타 하하하.
랄랄라 기분 좋은 날.
나
기분이 뭔지 아는 친구.
저요.
띵동.
저요. 마음이 좋아. 너무 좋아요.
마음이 너무 좋은 거 기분이에요. 아, 그렇구나. 띵동. 기분이 뭐죠?
네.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기분이 뭐지?
신나는.
신나는 거. 또
내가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재밌는 거.
재밌는 거. 또 기분 뭐지?
뭐 선물 받는 거.
선물 받는 거? 그 기분이에요? 자, 기분은요, 우리 친구들이 느끼는 감정이에요. 좋았던 것도 있고 기뻤던 것도 있고 슬펐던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그런 감정들을 기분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 아람반 친구들은 기분이 언제 나빴을 적 있어요? 기분 나빴던 적? 언제 기분 나빴어?
친구가 저한테 나쁜 말 했을 때.
친구가 나쁜 말 쓸 때? 아, 기분 나빴구나. 또, 언제 기분 나빴어요?
친구가 안 물어보고 내 몸을 만졌을 때.
아, 친구가 안 물어보고 몸을 만졌을 때? 아, 그럼 기분 나쁘지. 또 언제 기분 나빴어요?
다른 친구가 놀자고 했는데 같이 안 놀자.
같이 놀자고 했는데 안 논다고 했을 때?
네.
아, 기분 나빴구나. 또, 언제 기분 나빴어요?
혼자 친구랑 같이 놀고 있을 때 막 물건 물어보고 가져왔는데 맨날 가져가는
아, 물건 물어보고 가져가야 되는데 그냥 막 가져갔구나. 아, 그랬구나.
알라. 알라.
여기 아이들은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자고 있어요.
자고 있네, 여기도.
귀여워. 자고 있.
이거는 어떤 표정인 것 같아요?
좋은 거. 좋은 거.
자, 여기는 뭐 하고, 얼굴이 어떤 것 같아요?
소리도 있어. 기분이 좋은 거 같아요.
이건 뭐야?
선물.
선물이 있네. 이건 뭐지?
선생님 트리.
트리도 있고.
알겠어.
어?
사람 더 있잖아, 한 명 더.
한 명 더 있다고?
자고 있는데.
여기?
자고 있잖아. 거기 말고 여기 옆에.
여기? 아, 그래요? <laughs> 알겠어요. 자, 그렇구나. 자, 그러면 친구들은 언제 기분이 좋아요? 언제 기분이 이제 아까는 기분 나쁜 거 말했잖아.
알겠어.
지금은 기분 좋은 걸 얘기해 보는 거야. 띵동.
선물 받을.
선물 받을 때 기분이 좋구나. 띵동.
선물 받을.
선물 받을 때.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가 멋있는 선물 줬.
응. 아, 산타 할아버지 멋진 선물 줄 때. 띵동!
산타 할아버지가 드레스 줬어요.
드레스 줄 때. 와. 어. 언제 기분?
택배 아저씨가 배 불러 줬는데요.
택배 아저씨가 배 불러줬을 때?
배 불러. 네.
아, 그래서 기분 좋았구나. 띵동. 언제 기분 좋았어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줄 때.
엄마랑 같이 집에서 놀 때.
엄마한테 놀 때. 오. 여기 어디지?
왕국인가?
어딘가? 또 아픈가?
왕국인가?
왕국인가?
아파트에서
왕국인가? 어? 왜 울고 있는 거지?
울고 있어요. 이가 빠져서?
이가 빠졌나?
이가 빠져서?
아, 충치에 걸렸나? 아, 어? 이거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가 넘어졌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왜 누워 계신 거지?
넘어진 거예요. 하늘에 떨어져서.
어? 그래, 여긴 뭐지?
넘어졌네.
어떤 일이야, 여기는? 다 같이 얘기를 하고 있나?
아,
어?
아프다. 마녀 그림이다.
너 이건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마녀 선물을 모으고 있어요.
선물을 모으고 있다고?
선물 나눠주고 있어요.
그래?
마녀야 혹시? 근데 선물을 나눠주러 가고 있어요.
우와. 자, 또 보자.
고양이도 혹시 마녀예요? 혹시 마녀?
어떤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마녀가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갖다 주는 것 같아요.
마녀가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갖다 주는 거? 또.
응, 산타 할아버지가 칼에 다쳐서 선물을 요정들이 아이들한테 선물을 나눠.
응. 산타 할아버지가 팔 다쳐가지고 너희가 대신 전해다오 그랬다고? 아, 그랬구나. <laughs>
산타 할아버지가 팔이 다쳐서
팔 다쳐서.
아파가지고 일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하늘로 떨어져가지고 대신 마녀들한테
어. 어. 어.
갖다 줬어요.
그랬구나. 또 이야기 끝나면 OX 퀴즈 할 건데 오늘 문제 엄청 어려우니까 이야기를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해골이다.
알겠죠?
네.
자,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야기 잘 들어봐.
해골이 있어요.
준비, 출발.
맞아.
땅땅땅땅땅.
빨강, 노랑, 파랑 꼬마 마녀들이 새초롬한 얼굴로 마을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뭐가 저렇게 좋을까? 내일이 크리스마스라나? 다들 기분 좋아하니까 더 심술나. 꼬마 마녀들에겐 기분 좋은 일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마녀들은 기분 좋은 일이 없었대.
뭘 하면 기분이 좋아질까? 우물에 웃음가루를 뿌려볼까? 그건 너무 많이 해서 이젠 재미없어. 꼬마 마녀들은 산타 할아버지와 루돌프를 정성껏 치료해 주었어요. 정말 고맙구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지? 그럼 기분 좋은 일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빨강 마녀의 부탁에 산타 할아버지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어요. 야호, 생각보다 신나는걸? 빨강 마녀와 파랑 마녀는 망가진 선물들을 고치는 일을 맡았지요. 와우, 생각보다 재밌는걸?
오.
아이들이 잠에서 깨어났지요. 선물을 본 아이들은 뛸 듯이 기뻐했답니다. 꼬마 마녀들은 자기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지요. 랄랄라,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날이야. 맞아, 맞아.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은 처음인걸. 내년엔 우리끼리 또 하자. 꼬마 마녀들은 빗자루를 타고 춤추듯 날아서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첫 번째 문제. 빨강, 노랑, 파랑 꼬마 요정들이 마을을 보고 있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정답은 빨강, 노랑, 파랑 꼬마 요정들이 마을을 보고 있었어요.
야!
정답은?
왜
선생님이 X라고 하면 너희 다 틀린 거고요. 선생님이 O라고 하면 너희 다 맞은 거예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에, 오!
바로바로 X!
아, 마녀였지.
아, 어떡해. 꼬마 요정이 맞아요? 그럼 뭐였어?
마녀였지.
꼬마 마녀였잖아. 아, 다 매트에 가서 앉으세요. 저 뒤에 가서. 아. 이 문제를 맞히면 친구들 다 구할 수 있는 거 알겠죠? 화이팅! 얘들아 화이팅 한번 해줘. 하나, 둘, 셋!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우리가 밖에 나갈 때 꼭 신어야 돼요.
신발.
이것은 신발을 신기 전에 꼭 신어야 돼요. 자, 정답 기회는 3번입니다.
양말.
어?
양말.
양말?
네.
맞아요?
네.
둘 다 맞아요, 양말?
네.
정답은? 맞히면 다 사는 거야, 너희들. 틀리면 오늘 끝나는 거야. 정답은 양말. 정답! 자, 다시 올라오세요. 아, 야, 아람. 산타와 루돌프가 놀이터에 쿵 하고 떨어졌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산타와 루돌프는 마당에 떨어졌대요. 정답은 X! 노랑 마녀는 벼랑 아래로 떨어진 썰매를 고치는 일을 맡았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그러면 노랑 마녀는 무슨 일을 했어요? 선물 주워오는 거?
선물 주는 거.
선물 주는 거? 어? 맞나? 정답은 노랑 마녀는 떨어진 선물을 주워오는 일을 했어요. 정답은 X! 야, 꼬마 마녀들은 할아버지와 루돌프에게 그냥 쉬고 있으라고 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할아버지라고 했어요?
정답은 O! 고양이가 신발을 물고 늘어질 땐 그냥 집에 가고 싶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고양이가 신발을 물었어요? 친구들은 뭐가 물었어요?
강아지.
강아지라고요? 정답은 보자. 강아지가 신발을 물고 늘어질 때, 어? 정답은 X! 꼬마 마녀들은 내년에 산타 할아버지하고 같이 또 하자! 라고 말을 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내년에 우리끼리 또 하자. 어? 정답은 X! 자, 오늘 보니까 너무너무 수업을 잘하는 거예요. 발표도 잘하고 책도 잘 듣고 OSQ까지 너무너무 잘 맞췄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질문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손 배꼽 됐나요? 다 같이 인사하면 감사합니다. 예쁜 목소리로 다 같이 인사.